A세트, B세트가 남아 있으니까 이 부분 떨어지기 전에 빨리 득템하시기를 바라고요. 어, 좋은 소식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행복한 하루 롤티슈가 세 번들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이게 이제 출시가 됐고요. 그 다음에 트래블 킷도 정식으로 출시가 됐습니다. 유해 환경으로부터 내가 보호할 수 있는, 내 입을 보호할 수 있는 마이크로바이옴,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칫솔은 레귤러 타입이 아니라 소프트, 소프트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고바이브런트 틴트 립스틱이 정식 출시는 유월 팔일인데요. 현재 유월 이일부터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에요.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. 세 가지 컬러가 각각 이만 삼천 원인데 프로모션으로 구매할 때 만 사천 원이 디스카운트가 되죠. 그래서 오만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이게 이제 한 번만 터치해도 강렬하게 발색이 되는 립 틴트거든요. 그리고 브라이트 컬러, bright pink, coral, red 컬러. 이게 얼굴을 환하게 밝혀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비타민 캡슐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입술의 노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유월 이일 날 이미 출시가 됐죠. 논스틱 소형 팬 이 종 세트가 출시가 됐습니다. 어, 코팅도 되어 있고 마모 코팅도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통 오중 stand body예요. 여기에다가 삼백육십 도 pouring ring으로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또 그립, 그립도 실리콘이에요. 음식물 끼임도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이번에 다시 한정 세트 출시가 되었고요. 유월 칠일 날 파이토믹스 여름나기 프로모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두 가지, 어, 파이토믹스가 세 가지가 있어요. 레몬과 라임과 오렌지가 있는데 이번에 체리 라임 그리고 오렌지 두 가지의 제품이 프로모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팔 일 날 엑스에스 서머 에이비씨 프로모션, 이건 에이비씨 전용이에요. 에이비씨에서 엑스에스 파인애플 망파고를 구매했을 때 열두 개, 아니, 여섯 개짜리 하나가 증정이 되는 거예요. 육만 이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을 때 만 이천구백 원짜리 증정되는 프로모션이고, 그리고 유월 팔일에 동시에 아티스트 클린 뷰티 메이크업 제품들이 전라인이 출시가 됩니다. 이때 출시가 되면서 프로모션 동시 진행되는데 아티스트 메이크업 클린 제품 십만 원 이상 구매 시에 파우치가 증정이 되고요. 또 십오만 원 이상 구매했을 때 포인트 메이크업 브러쉬랑 아이섀도우 브러쉬가 함께 증정이 돼요. 파우치와 함께. 근데 이게 이제 연속 증정이 아니고 개별 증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주문에 이십만 원, 그래서 이걸 전부 다 받는 게 아니라 한 주문에 십만 원, 십오만 원 이렇게 끊는 게 더 효과적이고요. 바로 또 십삼 일 날 준비되어 있는 장건강 프로모션이 있습니다. 이 장건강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 이뮤니티, 밸런스 위드인 이뮤니티 프로모션 두 개를 구매하면 이뮤니티 작은 거 하나 구만 육천 원이에요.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이제 밸런스 위드인 이 그래요. 밸런스 위드인. 그 다음에 이뮤니티 같은 경우 두 개를 구매하면 또 밸런스 이미 작은 거 하나, 그리고 이제 밸런스 위딘 W를 구매해도 또 작은 거 하나. W 같은 경우는 한 박스에 오만 원씩인 거고, 이제 십만 원이겠죠? 십만 원이면 이뮤니티가 하나가 증정이 되고, 동시에 뉴트라이트 밸런스 위딘 슬림핏, 슬림핏이 두 개의 구매가 있을 때 십삼만 팔천 원인데요. 이러면 이뮤니티 디펜, 그 밸런스 위딘 이뮤니티 작은 거와 함께 생원 오메가쓰리 또 같이 증정이 돼요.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좋은 소식. 자, 계속적으로 이 라면이 박스가 커서 불편하다라고 하는 클레임이 있었는데, 이번에 클로렐라 컵면이 작은 박스의 구성으로 바뀝니다. 여섯 개짜리거든요. 여섯 개짜리다 보니까 기존의 라면은 한 주문에 한 건만 됐었는데 이건 주문 건당 최대 두 개까지 가능하고, 물론 에이비씨 픽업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이게 유월 십삼일 날 출시가 돼요. 라면이 작은 박스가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진짜 부자가 되는 방법, 진짜 부자가 되는 방법 중에 하나인 미팅, 그리고 미팅에서 배우는 거, 그 배우는 거의 최초의 시작인 제품, 제품에 대해서 우리 성홍두 리더님께서 강의해 주시겠습니다. 성홍두 리더님 모시겠습니다.